안녕하세요. 전국에 있는 중학생 친구들 모두 반갑습니다. 개념 속 핵심 속의 김여정입니다. 어, 우리 파동에 대해서 우리 지난 시간까지 표현하는 방식, 종류 어, 함께 했다면 우리 파동의 여러 가지 성질에 대해서 우리 함께 다룰 거예요. 어, 우리 빛의 파트에서도 빛의 성질이 있었다고요. 그죠? 어, 빛의 직진, 어, 반사, 굴절, 뭐 분산, 그 다음 합성, 뭐 다섯 가지나 있었지. 어. 파동에서도 우리 총 세 가지의 성질이 있는데 빛이라는 것도 결국 파동이기 때문에 이제 공통적인 요소가 있고 어, 또 다른 하나가 있기 때문에 오늘 세 가지 성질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파동의 성질에 대해서 함께 할 거고요. <clears throat> 어, 일단 파동의 세 가지 성질이 나와요. 여기서 반사라는 거, 굴절이라는 거. 어, 이건 빛에서도 우리가 함께 다뤘죠. 그다음 마지막은 회절이라는 거. 어, 요 세 가지 성질이 어떤 건지 이제 함께 살펴보면 되겠습니다. 일단 반사. 우리 빛이랑 같은 내용이 이제 여기서 반복적으로 나타나지. 파동이 진행하다가 뭔가 성질이 다른 물질을 만났어. 즉 성질이 다른 매질의 경계면에 딱 부딪혔다고요. 그러면 어떻게 된다? 되돌아 나오는 현상. 그걸 일컬어서 우리가 반사다. 그래서 되돌아 나오는 것을 파동의 반사라고 부르고 어, 이때 반사 법칙에 입각해서 되돌아 나온다. 그럼 반사 법칙이란 지금 경계면이 있어요. 그럼 우리 경계면에 무슨 선 하나를 그었어? 어, 수직인 선 하나를 그었죠. 그 수직선을 일컬어서 법선이다라고 불러서 선생님 보라색으로 표현해 볼게요. 즉 경계면과 구십을 이루죠. 어, 이때 파동이 들어가는 것을 입사파, 튕겨져 나오는 것을 반사파 이렇게 부르죠. 어, 이때 입사파와 법선이 이루는 요각이에요. 주의하세요. 어, 보통 여기 각도를 잘 알려준다고. 음. 여기 각도가 오십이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요. 그러면 입사각은 몇 도라고? 구십에서 오십을 뺀 사십 도가 입사각이죠. 그럼 경계면에서 되돌아 나온다. 반사파. 이때 반사파 역시 법선이 이루는 요각. 이게 반사각. 역시 몇 도예요? 사십 도. 입사각의 크기와 반사각의 크기 똑같지. 어, 이게 무슨 법칙이야? 반사 법칙. 그래서 입사각과 반사각은 동일하고요. 그런데 이때 어, 되돌아 나올 때 파동의 성질에서는 변하는 건 없어요. 경로만 되돌아 나올 뿐이야. 즉 이 파동의 속력이라든지 파장 일 회 동안 진행한 거리라든지 아니면 진동수 일 초 동안 진동한 횟수나 아니면 주기 일 회에 대한 시간은 변하지 않고요. 대신 어, 경로만 되돌아 나올 뿐이다. 무슨 법칙에 입각해서? 반사 법칙에 입각해서 되돌아 나온다라는 거 우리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파동의 반사에 의한 여러 가지 현상들이 있다. 여기서는 이 현상을 보고 이게 반사인지 굴절인지 아니면 회절인지 구분할 수 있으면 돼요. 일단 우리 소리의 반사의 대표적인 게 뭐예요? 빈 병이 아니라 빈 방이죠. 우리 빈 방에서 말을 하면 어, 이 소리라는 게 음파죠. 목소리가 이 반대쪽 경계면서 튕겨서 되돌아옵니다. 약간 시간이 걸리고 메아리라고 하죠. 이걸 소리의 반사.
그 다음 물결파의 반사. 우리 물결파가 해안선에서 부딪히고 다시 되돌아가는 거야. 어, 경계면서 튕겨서 되돌아 나오는 거. 또 초음파를 이용해서 뱃속의 태아를 관찰한다고. 초음파와 관련된 것은 거의 다 반사예요. 즉 어, 초음파라는 것은 사람이 들을 수 없는 어, 우리 진동수를 말해요. 이만 헤르츠 이상의 진동수를 초음파라고 부르는데 어, 이 초음파를 통해서 뱃속의 태아, 초음파의 속력이라든지 아니면 초음파가 되돌아오는 시간을 통해서 태아가 있는 모습, 이걸 관찰한다고. 또한 아니면 우리 돌고래라든지 어, 돌고래가 초음파를 쏴서 먹잇감을 어, 우리 찾고요. 그 다음 박쥐는 초음파를 쏴서 위치, 거리를 어느 정도 파악을 한다는 거지. 이런 게 모두 다 반사와 관계 있고요. 다음 어군 탐지기, 우리 어부들이 이 물고기가 어디 있는지 탐지할 때도 우리 초음파를 쏴서 역시 초음파의 속력, 되돌아오는 데 걸리는 시간을 통해서 우리 위치를 파악하고, 또 우리 기상 레이더, 이 구름 같은 곳에 기상 레이더를 쏴서 되돌아오는 시간, 어, 이걸 통해서 이 구름의 양이라든지 우리 여러 가지 기상 요소를 관측하죠. 어, 이런 요소 속에 우리가 어, 파동의 반사, 어, 이 현상이 들어있다라는 거 우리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이제 파동의 굴절인데요. 우리 굴절이란 말이 뭐였어요? 빛에서도 빛이 진행하다가 경로가 꺾인다. 어, 이걸 굴절이라고 불렀지. 마찬가지입니다. 파동이 한 물질에서 다른 물질로 전파가 일어날 때 그 경계면에서 진행 방향이 꺾여지는 현상인데, 그럼 원인이 뭘까요? 빛도 파동이니까 똑같아요. 어떤 원인 때문에? 매질, 우리 통과되는 물질, 파동을 전달해주는 물질이 매질이었어요. 매질에 따라서 파동이 전달되는 전파 속력이 그때그때 다르고요. 그럼 이때 어느 쪽으로 굴절이 일어나냐? 속력이 느린 곳으로, 느려질 때 굴절이 돼요. 파동이 굴절할 때 파장은 변하지 않지만, 아, 변하지만, 어, 이게 중요하죠. 어, 우리 반사편에서는 선생님 어떤 것도 안 변한다고 그랬지. 즉 속력, 파장, 진동수, 주기 모두 다 변하지 않아요. 하지만 굴절이 일어날 때는 파장이라는 게 달라져요. 파장이 뭐였습니까? 일 회간 최소 거리죠. 이 거리가 변하고요. 그다음 또 진동수라든지 주기 자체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 파장이 달라진다라는 내용 좀 기억해 주시고 선생님 좀 이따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지금 물결파의 굴절입니다. 어, 우리 보통 물결파가 파도죠. 어, 파도가 언제 굴절이 되냐면 해안선 가까이 들어올 때나 아니면 해안선에서 깊은 바다 쪽으로 갈 때 꺾인다고요. 왜? 속력이 달라지겠지. 그럼 어떻게 속력이 달라지는지 보면 일단 깊은 곳에서 얕은 곳으로 진행을 한다고요. 뭐가 다르다? 깊이가 달라요. 깊은 곳에서의 특징은 우리 깊은 곳, 그러니까 이거 선생님 이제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주는데 어, 우리가 해변에 이제 갔어. 여름에 휴가철에. 그래서 튜브를 타고 이렇게 놀고 있단 말이야. 어, 그럼 보통 해안선 가까이는 수심이 되게 얕아요. 그죠? 얕으면서 동시에 이 물살의 속력도 느리죠. 그래서 별로 무섭지가 않아. 근데 튜브를 타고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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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깊이 들어가다 보면 특히 우리나라 바다 같은 경우는 어때요? 동해안 같은 경우는 갑자기 깊어지죠? 갑자기 깊이가 깊어지면서 나타나는 현상은 갑자기 뭔가 무서워요. 어, 다리가 땅에 안 닿지. 깊이 때문에. 또 물살의 속력이 빠릅니다. 우리 깊은 곳에서는 우리 속력이 빨라진다는 거. 어, 그러니까 우리가 막 겁을 먹게 되지. 어, 그게 바로 여기야. 깊이에 따라서 우리 파도의 속력이 달라지는데 깊은 곳에서는 속력이 빠르고요. 다음, 얕은 곳으로 진행할 때 급격히 속력이 느려지네. 어, 이렇게 매질에 따라서 속력이 변했습니다. 그럼 속력이 달라지니까 어떻게 돼야 돼요? 꺾이겠죠? 그래서 꺾였다고요. 보시다시피 경계면에 지금 입사파가 들어갔어요. 그럼 이게 입사각이 되겠죠? 법선과 이루는 각. 그 다음 속력이 느려지면 지금 현재 보시다시피 법선 쪽으로 꺾여져요. 그럼 여기서는 굴절각이 되겠습니다. 어떤 각이 더 크게 보여요? 입사각이 크죠? 그래서 입사각이 굴절각보다 크고요. 꺾여질 때 법선 쪽 또는 여기 경계면에서 먼 쪽으로 꺾이죠. 우리 속력이 느려질 때 굴절된다고 했어요. 그 다음 이때 파장은 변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럼 우리 속력과 파장과의 관계를 알면 조금 쉽게 이해가 돼요. 우리 파동의 속력은 어, 우리 보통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로서 표현할 수 있는 게 속력이고, 파동에서의 시간은 일 회에 대한 시간이죠. 어, 우리 일 회 진행한 시간을 뭐라고 한다? 주기라고 그러고요. 다음 반면에 일 회간 거리를 파장이라고 불렀죠. 다음 얘는 또 어떻게 바꿀 수 있어요? 우리 파장 곱하기 주기분의 일을 일컬어서 우리 진동수라고 하죠. 우리 주기와 진동수는 역수관계야. 파동이 굴절하더라도 뭐는 변하지 않는다. 진동수라든지 주기는 일정해요. 일정하게 유지가 되고, 대신 여기서 보면 속력과 파장 어떤 관계예요? 속력이 빨라지면 파장도 길어져요. 비례한다고요. 지금 진동수는 일정하니까. 반대로 속력이 느려지면 파장도 짧아지는 관계를 나타낸다. 즉 속력이 달라지면 꺾이고, 이때 속력과 함께 같이 변하는 게 뭐야? 파장. 그리고 그 변화율은 비례해요. 그럼 봅시다. 속력이 빠르다가 느려졌어. 속력이 빠를 때는 파장도 길었습니다. 속력이 느려지니까 파장도 짧아지죠? 이걸 어떻게 알 수 있냐? 이 그림에서도 보여요. 보세요. 이 그림에서 하얀색 줄 보이시죠? 흰 줄. 어, 이 줄이 의미하는 게 뭐냐면 파면이라는 겁니다. 파면. 그럼 파면이 뭐냐? 어, 파면은 우리 지난 시간에 파동을 표시할 때 위치가 같은 지점이 있었을 거야. 가장 꼭대기 마루가 있죠. 이 같은 마루끼리 쭉 연결한 선을 파면이라고 해요. 내지는 어, 같은 골, 그러니까 가장 낮은 게 골이죠. 골끼리 연결하는 거야. 즉 위상이 같은 지점을 연결한 것을 파면이라고 부릅니다. 그럼 첫 번째 파면, 같은 어, 마루끼리 연결한 파면이라 치자. 그럼 다음 파면 역시 다음 마루들끼리 연결했겠죠. 즉 마루에서 마루까지의 거리를 뭐라고 한다? 파장이다. 이게 파장을 나타내는 거야, 이 간격이. 그럼 깊은 곳에서는 간격이 좀 넓다가 우리 얕은 곳으로 진행하니까 파면이 어떻게 돼요? 아까에 비해서 좁아졌죠.
즉, 요게 나타나는 게 뭐야? 파장이라고 했어요. 마루에서 마루까지 거리니까 파장이 길다가 짧아졌다는 거 우리 확인할 수 있겠고요. 다음 진동수는 변함이 없고 굴절 방향은 속력이 느려지니까 어느 쪽? 경계면에서 먼 쪽으로 굴절하고 있다라는 거. 또 하나, 또 하나 우리가 또 유심히 봐야 될 건 뭐냐? 지금 여기 파면이 보통 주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파면이 주어질 때 이 파면과 파동의 진행 방향이 이루는 각은 구십 도를 나타내고 있어요. 그래서 그냥 파면만 나오고 거기서도 우리가 이 파동을 표시를 할 수가 있어. 파면과 파동은 구십을 이룬다는 거. 그럼 반대로 얕은 곳에서 깊은 곳으로 가보자. 얕은 곳일 때는 일단 속력이 어때요? 얕은 곳은 속력이 느리죠. 그럼 속력이 느리다가 깊은 곳, 속력이 빨라지는 반대의 경우지 느리다가 빨라질 때 역시 파장이 변합니다. 속력과 파장은 비례한다고 그랬죠? 속력이 느릴 때는 파장이 짧아. 속력이 느리니까. 그다음 속력이 빨라지니까 파장도 길어지고요. 대신 진동수나 주기는 변함이 없고, 그럼 이때는 어느 쪽으로 꺾여? 속력이 빨라질 때는 경계면에서 먼 쪽이 아니라 우리 경계면에 가까운 쪽, 법선에서 먼 쪽으로 굴절되고, 그다음 입사각과 굴절각을 비교하면 굴절각이 더 크다라는 거. 어, 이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굉장히 잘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어, 여러분 특히나 한쪽만 완벽하게 이해하시면 반대 경우는 거꾸로 생각해 주시면 된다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 다음 파동의 굴절에 의한 현상은 일단 소리가 꺾여요. 어, 예를 들어 우리가 우리나라 속담 중에 이런 거 있지. 낮말은 새가 듣고 밤말은 쥐가 듣는다. 우리 낮에는 소리가 위로 꺾입니다. 밤에는 아래로 굴절돼요. 우리 다음 페이지에서 선생님 좀 자세히 설명할게요. 우리 지표면. 어, 지표면이 낮에는 빨리 데워지기 때문에 지표면 위에 공기의 온도가 높고 또 상공의 온도는 낮아. 이 온도 차이 때문에 소리의 속력이 달라집니다. 다음, 밤에는 역시 지표는 또 빨리 식어. 그래서 지표 부근의 공기는 온도가 낮고 상공은 상대적으로 온도가 높기 때문에 또 이 온도차 때문에 소리의 속력이 달라지고 굴절 현상이 일어나. 그래서 낮에는 소리들이 새, 낮말은 새가 듣고 위쪽으로 꺾이고요. 그래서 날아가는 새가 듣는 거고, 우리 밤에 한 말은 쥐가 듣는 게 아래쪽, 지면 쪽으로 꺾인다고. 이게 소리의 온도에 따른 굴절 현상. 다음 물결파의 굴절. 파도가 해안에 다가오면 우리 깊은 바닷속에 비해서 해안은 수심이 얕아지고 속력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그러면서 해안선에 나란하게 우리 꺾인다. 우리 해안선이 있으면 보통 우리 파면들이 이렇게 오죠. 어, 진행할 때 어떻게 해요? 꺾여진 거지. 즉 속력이 급격히 느려지니까 일단 꺾여지는데 이때 해안선에 나란하게 파면이 형성된다라는 거, 나란해진다. 이게 굴절 현상이 되겠습니다.
다음 낮과 밤의 소리의 굴절. 선생님이 좀 전에 속담 중에 어, 낮에 한 말은 누가 듣고 새가 듣고 밤에 한 말은 쥐가 듣는다. 여기 과학적 원리가 숨어 있어요. 일단 소리의 속력은 기온이 높으면 높을수록 소리의 속력은 빨라져요. 우리 분자 운동이 활발해지죠. 우리 공기라는 곳에서의 소리는 온도가 높을 때 빨라진다. 그럼 굴절 방향은 항상 온도가 낮은 쪽으로 꺾이죠. 그죠? 우리 온도가 낮거나 속력이 느려지는 쪽으로 꺾인다고 했기 때문에 여기서 온도가 높은 곳이 속력이 빠르다면 반대로 기온이 낮은 곳에 속력이 느리니까 그쪽으로 굴절이 된다. 그럼 낮에 보세요. 낮에는 똑같이 햇빛을 받아도 육지, 지면 쪽의 공기가 온도가 높겠죠. 왜? 지면이 금방 데워지니까. 그래서 높은 온도. 상공은 낮은 온도. 그럼 속력이 느린 곳이 어디예요? 온도가 낮은 곳이 속력이 느리기 때문에 말을 하면 속력이 느린 위쪽으로 꺾여진다. 날아가는 새가 들을 수 있겠지. 어, 반대로 밤이 되면 지면이 빨리 데워진 데 비해서 또 빨리 식습니다. 그래서 지면 위의 공기는 온도가 낮고요. 반면에 높은 곳 상공의 온도는 천천히 식기 때문에 높아요. 그럼 여기서 소리의 속력이 우리 느린 곳으로 가야죠. 온도가 낮은 곳에 속력이 느리니까 말을 하면 그게 어, 지면 쪽에, 지면 쪽으로 꺾여진다. 즉 쥐가 들을 수 있다 이거야. 즉 기온이 지면과 상공이 서로 다르고 기온이 높을수록 속력은 빠르고 기온이 낮으면 속력이 느린데 항상 기온이 낮은 쪽으로 꺾여지기 때문에 어, 소리가 온도에 따라서 굴절이 된다라는 거. 다음 마지막 이제 파동의 성질 회절이라는 게 있어요. 이건 처음 나온 용어죠. 회절은 이런 거야. 파동이 진행하다가 장애물을 만났어요. 예를 들어 어, 우리 해안가, 바닷가에 가면 방파제라는 게 있어요. 파도를 막기 위해서. 방파제라는 장애물을 만났다고 해서 못 가냐? 방파제 뒤쪽까지 갑니다. 즉 장애물을 만나도 그 뒤까지 도달되고요. 또는 이렇게 좁은 틈, 우리 문틈을 통해서 빛이 새어나오죠. 아니면 좁은 틈을 통해서 소리가 새어나가서 우리 담벼락 밑에서 친구를 험담했어요. 어, 그랬더니 반대쪽에서 그 친구가 들은 거야. 어, 이게 소리의 우리 회절 현상이야. 그래서 좁은 틈이나 장애물, 장애물의 뒤쪽까지 우리 파동이 도달한 현상을 회절이다라고 부르고 어, 이때 파장이 길면 길수록 우리 회절이 잘 일어나요. 그 다음 우리 장애물의 틈이 좁으면 좁을수록 우리 문틈이 좁을수록 빛이 잘 새어나오는 것처럼 그래서 파장이 길고 장애물 틈이 좁을수록 회절이 잘 일어나고 우리 이런 회절을 이용한 대표적인 거 빛의 회절. 선생님 말씀드렸죠? 어, 문틈의 빛이 퍼지면서 새어나온다. 어, 우리 시험 기간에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어, 본인의 방에서 공부를 해도 우리 바깥에서 거실에서 우리 주무시다가 일어나신 부모님들이 공부하는 거 아시죠? 왜? 문틈으로 빛이 새어나와. 이게 바로 회절. 그 다음 소리의 회절. 담 너머로 소리가 들리기 때문에 함부로 우리 소리 소리 들리기 때문에 어, 친구가 없다라고 확신하고 우리 험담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담 너머에서 친구를 험담했는데 반대쪽에서 들을 수 있는 게 바로 소리의 회절, 퍼져나간다. 다음 물결파의 회절. 파도가 방파제라는, 파도를 막는 방파제, 이렇게 우리 바닷가 가면은 삼각형 형태로 큰 돌이 있죠. 그게 방파제인데 어, 이 방파제를 지나서 뒤쪽까지도 우리 물결파, 파도가 친다라는 거, 어, 이런 현상들이 모두 다 회절의 대표적인 현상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오늘 선생님과 함께 우리 파동의 성질편 함께 했고요. 선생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반사에서 굴절에서 회절에서 얘가 나오면 이게 파동의 어떤 성질인지 이렇게 연결시킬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어, 오늘 여기까지 진행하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우리 소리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어요.